안녕!
안녕! 우리는 신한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삼십사 기 대전 충청팀의 솔라시의 스위트함을 맡고 있는 의연이야.
레모네이드처럼 색깔 뿜뿜한 다은이야.
쓴소리를 담당하고 있는 아메리카노 같은 여자 정아야.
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항상 말하는 거 있지? 기본에 충실하라고.
그치, 그치.
어, 그래서 나도 기본에 충실하게 자소서를 기반으로 영상을 제작했어. 그 자소서에 있는 내용들, 뭐 아르바이트 한 거, 뭐 여행 간 거, 그런 것들을 이제 영상 속에 담았고 쭉 나열한 느낌으로 나는 영상을 제작했던 것 같아.
근데
음.
음.
오빠는 진짜 정석대로 했네. 나는 뭔가 신한은행 직원분들이 되게 많은 자기소개 영상들을 볼 거 아니야.
음,
그래서 내가 어떻게 기억에 남을까 하다가 갑자기 밥 아저씨가 생각이 나더라고.
<laughs> 맞아.
그래서 뭐 밥 아저씨가 참 쉽죠?
음.
이런 식으로 하니까 아, 장정아 사용법을 만들어야겠다 해서
음.
음.
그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었던 것 같아.
음.
여기 두, 두 명은 연기를 했잖아. 근데 나는 진짜 아까 정아 말한 것처럼 안녕하세요, 밥이에요. 이걸 못 하겠는 거야. 카메라를 보고. 그, 근데 아마 삼십오 기 지원자분들 중에서도 이런 사람이 있을 거야.
음.
그래서 나는 신대홍에서 원하는 자기소개서 영상이 뭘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내린 결론이 내 장점이랑 내가 했던 활동들을 일 분 안에 얼마나 많이 보여줘야 되나 이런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.
음.
그래서 나는 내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영상 편집이 위주가 되는 영상을 만들었고 혹시 만약에 궁금하다면 솔라시 계정으로 들어가서 <laughs> 한번 봐주길 바랄게.
아, 그리고 나는 뭔가 구상 오빠 것도 되게 괜찮았던 것 같은 게 초반에 그 친구분들이 나와가지고 신대홍 하고 싶다로 시작해서
음,
음.
구상 오빠 자기 장점들을 얘기했잖아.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그래서 그것도 되게 신한은행 직원분들이 기억에 남았을 것 같더라고.
아, 연기 너무 잘하지 않았어?
어.
나 진짜 깜짝
음, 잘했어. 진짜 잘했어. 진짜 잘했어.
그러니까 나 배운 줄 알았어, 배운 줄.
놀랐다니까.
나도 깜짝 놀랐어.
어.
그냥 형식에는 구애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게
어, 맞아, 맞아.
아, 맞아, 맞아.
음.
제일 좋은 것 같아.
나는 영상을 만들기 전에 정기스물을 했던 영상들을 유튜브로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.
음,
거기 찾아보니까 나한테 잘 맞는, 잘 맞는 거는 내가 했던 활동들을 어, 자연스럽게 나열하는 게 가장 잘 맞다고 생각을 했거든. 그래서 난 그렇게 제작을 했고, 아, 맞아. 그리고 영상 만들 때 꼭 오십구 초로 해야 돼.
나는 저번 기수 영상들을 그냥 따라하기보다는 참고용으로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. 그 저번 기수분들 중에서 제일 유튜브 조회수 많으신 분이 있거든? 근데 이번에 떨어지신 분들 영상들을 보면은 거의 그분을 따라했더라고. 난 그래서 뭔가 참고만 하고 자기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를 생각해보고 영상을 제작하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.
음. 맞아. 약간 형식에 구애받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내 장점이나 일단 신대홍에서 나를 뽑고 싶게 만드는 게 중요하잖아.
응, 응, 응.
그래서 형식 말고 뭐 나처럼 아까 영상이 자신이 있다면 영상 편집으로 하고 이게 아니더라도 자신만의 독특한 약간 형식을 가진 그런 영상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
음.
그리고 내가 이건 경험담인데 약간 나처럼 영상 편집 위주로 할 거면 그 비지엠을 고를 때 무조건 저작권이 없는 걸로 고르는 게 중요한 것 같아.
음.
나는 안 뽑힐 줄 알고 <laughs> 비지엠 이런 신경 안 쓰고 그냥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유튜브 업로드를 못 하고 있는 상황이야. 이게 무슨
음.
음, 아, 다행히 잘 만들었네.
일이야. 열심히
어.
맞아.
만들었는데.
어.
아, 그건 내가 볼 때 셋이 똑같을 것 같은데 동시에 얘기해볼까? 하나, 둘, 셋. 활동비.
활동비!
맞아. 내가 볼 땐 진짜 활동비가 되게 큰 혜택인 것 같아. 일단 매달 지원금이 나오고 그거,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제작하고 기획하고 촬영하는데 부담이 되게 적어지는 것 같아.
음,
근데 일단 지원을 할 때 나는 매달 나오는 지원비만 있는 줄 알았는데 거기에 플러스로 스튜디오를 대여할 때까지 지원금이 나오더라고.
맞아, 맞아.
역시 대기업인가. 난 진짜 너무 대단한, 뭐, 대단한 혜택이라고 생각해.
그치, 그치. 맞아, 좋았어. 음.
그리고 뭔가 매달 이렇게 두둑한 활동비가 들어오잖아. 그러면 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런 마인드로 동기부여되고 더 좋았던 것 같아.
나는 그리고 다른 학교 학생들하고 교류하는 것도 되게 좋았거든. 나는 지금까지 다른 학교 학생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었어.
음.
근데 이번 활동하면서 어, 타 학교 학생들을 만나니까 되게 좋았던 것 같아.
그리고 뭐 카드뉴스 만드는 거, 영상 만드는 거, 뭐 기획하는 거, 같이 협력해서 무언가를 하는 거, 어쨌든 전부 다 능력이 향상되는 거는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.
음,
삼월달 영상 보다가
맞아. 어,
응,
이제 유월달 뭐 회의라고 영상을 만들 때 보면은 일단 너무 일취월장.
오,
미쳤어, 우리.
응, 맞아, 맞아.
나는 역시 우리가 직접 만들었던 씨엠송 영상이었던 것 같아.
음,
어, 팀 내에서 나 혼자 여자였고, 그리고 노래를 불러야 된다는 부담감이 되게 컸었거든. 그래서 걱정도 진짜 많이 하고 긴장도 진짜 많이 했었단 말이야. 노래를 잘 부르는 게 아니어가지고. 근데 이제 녹음실 직접 가가지고 오빠들이랑 같이 노래를 불렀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. 일단 안 해봤던 경험이었어가지고 그런 새로운 경험을 해보니까 너무 재밌었고, 그리고 노래가 진짜 잘 나왔잖아. 우리 영상도 잘 나왔고.
음.
그래서 내가 제일 뿌듯하고 기억에 남았던 영상이었던 것 같아, 씨엠송이.
음.
나는 틱톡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 사실 내가 틱톡을 찍게 될 줄은 몰랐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나랑 진아 언니랑은 그 유태오가 지하철 광고를 인증하는 게 한창 유행할 때 그걸 패러디한 영상을 찍었는데 뭔가 신대홍을 하면서 인스타나 유튜브 관련 컨텐츠를 만드는 것뿐만이 아니라 뭔가 젊은 세대들의 트렌드로 자리매김한 틱톡을 찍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인상 깊고 재밌었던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음, 한번 보여주면 안 돼? 어떻게 찍었는지? <laughs> 어, 오빠 뭐 했었어?
나는 그 사월 활동에서 내가 연기를 했었는데 내 생애 첫 연기였어. 그래서 너무 긴장도 됐는데 근데 찍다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.
음.
근데 물론 찍고 나서 다시 보니까 내 발연기가 아주 민망해가지고 못 봤어.
엄지가 백만 스물다섯 번 났다는 그런 소문을 내가 들었는데 내가 찍었잖아.
아, 죄송합니다. 아, 맞아요.
팔이, 팔이 떨어지는 줄 알았어. 진짜로.
아, 반성하고 있습니다.
근데 모든 활동들이 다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. 다 재밌고.
맞아, 맞아.
맞아.
음,
그리고 되게 다양했잖아, 우리가 찍었던 게.
그치.
그래서 잘 나오기도 했고 조회수도 너무 잘 나와서
음.
음.
만족스럽던 것 같아.
우리 삼십사 기 활동은 코로나 때문에 활동에 제약이 되게 많았었는데 삼십오 기 활동 때에는 코로나가 많이 잠잠해져서 더 다양하고 알찬 활동들로 가득 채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평생 추억을 공유하는 팀원들이 될 테니까 모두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하고 싶은 열정만 있으면 누구든 신대홍이 될 수 있으니까 겁먹지 말고 망설임 없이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.
와! 우리 마지막 엔딩은 신대홍 삼행시로 마무리 지어볼까?
오, 좋아.
어, 좋아. 앞에서 외쳐주세요. 신대홍 예비 삼십오 기 여러분.
네. 대학생이라면 살면서 한 번쯤은 꼭 해봐야 하는 대외 활동.
홍! 혼자 끙끙거리지 말고 궁금한 거 있으면 디엠 줘!
디엠 줘!
우리 예비 삼십오 기를 위하여 하고 짠 한번 할까?
어, 좋아. 오빠가 외쳐.
좋아, 좋아.
하나, 둘, 셋.
예비 삼십오 기를
위하여!